그런데 왜 신하고는 보이지 않는 신하고는 본인들이 재물 병아리 눈물만큼 갖다 놓고 본인들이 백일 기도를 하든 천일 기도를 하든 그러면 이거 대봐야 뭐 정성을 얼마나 올렸다고 이 기도 끝에 나한테 성불을 달라고 본인들이 조건을 제시하지는 혹시 않으셨는가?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기도를 잘못하신다라는 거는 본인의 기운이 일단 다 막힌다는 얘기거든요. 욕심으로 하신 거잖아요. 나도 모르게 기도를 하시면서 바라셨잖아요. 우리가 기도를 하시면서 내가 어떤 원하고 바라는 거를 계속 본인이 염원을 하시며 하신 거잖아요. 얼마 전에 이렇게 신도님들하고 기도를 갈 때 어디 저기 어디야 어 우리가 저 국사선 앙당에 가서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선왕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여기 있는 재물이 얼마나 들고 여기 있는 시간이 얼마나 들었는지 내 모르겠다마는 요대로 내가 다시 줄 테니까 인간 너희들이 인간으로 보는 대기업 회장이 되었든 중소기업 회장이 되었든 그 인간을 만나서 하루에 오백 배 백 일을 내서 일억만 갖고 오너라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응. 그거는 뭐냐, 너희들 이 계산 다 깔고 이 오는데 너희들 나한테 오면서 일억은 안 들었을 거 아니냐. 그런데 왜 나한테 그 돈 달라 하냐 이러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희들이 어떤 기도들을 하실 적에 아무런 조건 없이 너희들이 정말 발원하고 원하여서 해본 적이 있더냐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뼈 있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 그런데 정말 그분 서리빨 같은데 다음에 만약 나를 청하여 부른다라거든 이렇게 하신다라면 너희들 생애에 나를 부를 생각하지 말고 나를 만날 생각하지 마라. 그 말씀을 하셨거든요. 어쩌면 본인들이 기도라는 것을 하시면서 기도가 잘못되어 갔다라고 생각하시는 건 뭐냐면 이 기도 끝에 사업문도 열어야 되겠고 자식도 성불을 봐야 되겠고 부부도 편안해야 되겠고 내가 하는 일도 자수성가해야 되겠고 본인들 전부 다 들어간 거거든요. 제자님이 기도를 하셨다면 내가 이 기도 끝에 천문통신 하달질이 하셔야 되겠고 이건데 제가 이때까지 해본 기도치고 몸이 피곤하지 않고 정신이 괴롭지 않았던 기도가 성불했던 경우는 없었다 저는 이래 보거든요. 저는 볼 때 그래 보거든요. 왜 그러냐면 기도의 방식은 여러 가지예요. 기도가 진짜 여러 방식으로 다 있거든요. 그렇듯이 본인들의 기도가 진짜 잘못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든. 첫째 한번 돌아보세요. 아, 내가 이 기도 끝에 무언가를 지금 내가 조건을 걸어놓고 가지를 않았던가. 인간 대 인간하고 조건을 걸어도 약속이라는 게 그렇다면서요. 깨지기 쉬, 깨어지기 쉬운 것이 약속이고 깨라고 하는 게 약속이라면서요. 그런데 왜 신하고는 보이지 않는 신하고는 본인들이 재물 병아리 눈물만큼 갖다 놓고 본인들이 백일 기도를 하든 천일 기도를 하든 했다 하자. 그러면 이거 대봐야 뭐 정성 얼마나 올렸다고 이 기도 끝에 나한테 성부를 달라고 본인들이 조건을 제시하지는 혹시 않으셨는가? 본인들이 이렇게 보시고요. 두 번째, 이 기도를 하시면서 본인들은 할 거, 볼 거, 먹을 거, 할 짓 다 하고 이 기도를 염원하시지는 않으셨는가 이렇게 보셔야 되거든요. 내가 만약에 이 기도를 하면서 본인이 원하고 바라는 게 만약에 많다라고 하면 그만큼 합당하게 본인들이 여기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내가 액수가 높은 것만큼 마지노가, 우리가 그렇잖아요. 내가 어떤 사업체도 그렇지 않을까요? 내가 백만 원을 투자를 해서 백만 원을 건진다 그러면 그만큼의 위험률이 높잖아요. 이 위험률. 그러면 내가 그만큼 높을 때는 뭐예요? 이게 백만 원이나 그래서, 그래서 그렇지. 만약에 내가 천억을 걸어놓고 천억을 번다고 계산해 보세요. 얼마만큼 내가 초긴장 상태로 여기에 내가 올인을 해야 되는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본인들이 이 기도를 백 일을 하든 천 일을 하든 그만큼 초긴장 상태로 올인을 하셨는가 한번 돌아보셔야 되거든요. 내가 이 가, 이 사업에 내가 이 사업을 해서 내가 수주를 남았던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 내가 이 기도를 붙여서 이 사업이 승승장구하고 사업이 잘 됐다. 그런데 이 사업을 해서 어떤 계약을 맺었다. 아니면 이 기도 끝에 이 일이 해결되었다. 그런데 내가 실질적으로 본 이문이 일억이라 계산을 해보세요. 만약에 백 일 기도해서 그러면 일, 일억인데 지금 현 사회에서 일억을 벌자는 거는 십 년 동안 일억을 못 벌 수도 있고 아니면 일 년 만에 일억을 벌 수도 있는 돈이거든요. 그런데 그만큼 본인이 전력 질주를 했는가라고 신에서 묻는다는 얘기죠. 너는 그만큼 나에게 주었더냐. 너희들이 인간세계에 가지고 있는 거는 과일인데 이 과일은 신에서도 안 먹어요. 이 땅에서 신에서 났잖아요. 그죠? 뭐 진귀한 거 아니잖아 이거. 뭐 그렇다고 해서 저 바다에서 나신 해산물을 갖다 올린 데서 사해수부 용왕님이 다 기르는 건데 뭐 이것도 별로 <laughs> 진귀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게 진귀할까? 너희들의 정성이지 않았더냐. 너희들이 정성이, 너희들의 정말 마음이요, 너희들의 정성이요, 너희들의 어떤 그런 것들인데 이런 것은 없고 너희들이 전력 질주해서 여기 올인한 것도 없으면서 뭘 이러시거든요. 뭘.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잘못된 거는 요 두 가지의 주 원인이지 싶은데 제가 보기에는요. 이게 잘못되어서 본인들이 기도가 거꾸로 갔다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고작 기도, 예를 들어서 이박 삼 일 해놓고 뭐 아니면 우리가 높은 산에 기도 장거리 들어간다 해봐야 칠 일이잖아요. 그죠? 높은 산에 사실은 칠 일 정도가 진짜 최장이 될 수가 있어요. 간혹 백 일 정도가 올라가시는 분도 계시는데 남자분들은 들어가시겠죠. 그죠? 그럼 칠 일에서 이십일 일인데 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서 우리가 뭔가 신께 내가 받았던 어떤 이런 효과, 만약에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해 보면 어마어마해요. 이거.
신은 우리에게 진짜 어마어마한 걸 주셨는데 그래도 이날 이때까지 참 많은 것을 그래도 신에서는 묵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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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오시진 않았는가. 본인들이 기도를 하시면서 스님을 믿었든 제자를 믿었든 또 부처님을 믿었든 예수님을 믿었든 저는 이분들이 조건 없이 인간들에게 참 많은 걸 주셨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준 것만큼 인간들은 쉽게 쉽게 받았다 생각하고 쉽게 가져가고 쉽게 가져가고 쉽게 놓아버리고 또 다시 오고 또 다시 오고 또 다시 오고 이렇게 되신 것 같은데, 기도 잘못됐다 생각하시거든요. 본인들 무릎 꿇고 그냥 비세요. 잘못했잖아요. 인간에게 잘못했든 신에게 잘못했든 잘못했다라는 판단이 딱 쓸 때는요, 우리가 무릎 꿇고 비는 거잖아요. 잘못했는데 그러면 잘못했는데 우리 그냥 이렇게 양 가부좌 딱 들고 잘못했어 이래 하시겠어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럴 때는 무릎 꿇고 빌어야죠. 우리가 석고대죄 하시듯이요. 정말 본인이 내가 정말 잘못했고 이 기회가 일기일회 정말 제가 살아가면서 마지막 기회입니다라고 본인이 석고대죄해서 가시면 기도에 잘못된 법이 또 어떻게 나오겠죠. 그렇게 돼서 본인들이 뭔가 꿈에서 몽을 받든 본인들이 뭔가 알아차리든 이 답은 누구에게 주느냐? 본인에게 직접 줄 거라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 주는 것이 아니고 만신이든 스님이든 뭐 법사든 목사든 신부든 이 양반을 통해서 주는 게 아니고 잘못 기도를 해서 본인이 석고대죄를 한 본인에게 직접 내려갈 거라는 거죠. 지금은 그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